안녕하십니까. 러블리 솔블리 소리 왔솔. 안녕하세요. 제가 올해 첫 더트롯쇼에 왔는데 처음으로 대기실에 가서 많은 가수 선배님들한테 인사를 또 드렸어요. 그런 게 색다른 경험이고 앞으로 많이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오늘 블랙 심플 티파니의 아침, 여기 상암동의 아침으로 꾸며서 왔습니다. 항상 미리 내려가서 긴장을 푸는 편인 것 같아요. 미리 내려가서. 오늘만 위해서 제가 다이어트를 좀 했거든요. 진짜 오늘 치킨에 콜라 먹을 거예요. 아직까지는 제 노래가 더 많이 불려졌으면 좋겠습니다. 남자는 몰라요 몰라 몰라요 몰라 일편단심 사랑을. 저 예쁘게 봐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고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떨려요. 안녕.